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셰프, 그러니까 요리사와 페이스트리셰프, 그 파티쉐를 공부했을 때 호주 영주권 차이를 비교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답이 너무 짧아서 조금 늦게 올리려고 했었는데 이 페이스트리셰프 이 분야를 조금 넓고 깊게 알아보면서 앞으로의 방향이나 이 페이스트리셰프 분야를 선택했을 때 어떠한 미래를 그리게 될지에 대한 것들을 다같이 다뤄보고 조금 다양한 각도에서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세세하게 보면 베이커리, 이 제빵 분야도 나눠서 다뤄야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디저트 개념의 페이스트리 셰프를 주로 이번에는 이야기할 거예요. 말을 시작하기 앞서 모든 건 이제 본인의 선택이고 제가 감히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한 정답을 제시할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 경험을 통한 지극히 주관적 견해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도 이제 10년 Sydney에서 셰프 생활을 했고 6년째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회사를 운영하면서 약간 거쳐가고 상담한 사람만 약 2에서 3천 명 정도 가량 돼요. 중간에 이 길을 포기하는 분들, 계속하시는 분들, 관련 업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예를 많이 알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길을 선택하실 때 작은 조언이나 본인의 길을 걸어가시고 계실 때 여러 상황에 대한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 정도의 경력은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의 미래를 그리실 때 제 말이 연필이 되던 지우개가 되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파티시에란 말은 제가 잘 사용을 안 해서 그냥 저는 페이스트리 셰프라고 계속 말을 할 거예요. 보통 페이스트리 셰프라고 하면 서양에서 요리 전문대학교에서 2년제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를 소지한 사람을 말하죠. 요리 전문대학에서는 크게 cuisine이라는 요리 조리학과와 이제 patisserie라는 제과제빵학과로 나누어집니다. 제가 교육기관을 지칭할 때 요리학교라고 이제 통칭을 할 거지만 그 안에서 파티서리 학과를 졸업한 사람을 페이스트리 셰프라고 하는 거죠. 요리 분야만 있는 이제 그런 요리 조리 학교는 있어도 전문적으로 파티서리 학과만 있는 곳은 거의 없어요. 그만큼 하려는 분이 요리에 비해 없는데 이건 제가 아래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할게요. Sydney 르꼬르동블루는 라이드 테이프라는 국공립 학교의 건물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숙명여대 안에 르꼬르동블루가 들어와 있는 거랑 같은 거예요. 이게 상생하는 거죠. 이 테이프라는 곳에서 Australian Patisserie Academy라는 학원 같은 개념의 교육기관이 있는데 이런 그 Australian Patisserie Academy는 아래에 제가 자세하게 다루도록 할 거니까 정말 꼭 보셔야 됩니다.
여튼 이것 빼고는 학원이란 개념은 호주에 존재하지 않고요. 유학원에서 광고하는 요리과, 제과제빵학과가 있다면 다 정부에서 인가받은 2년제 전문대학, 즉 칼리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끔 르꼬르동블루 빼고 다 학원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6천만 원짜리 르꼬르동블루나 2천만 원짜리 다른 학교나 다 똑같은 학위를 주는 기술 전문대학교입니다. 구독자님께서 궁금하신 부분에 대한 대답을 빨리 드리자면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영주권을 따는 데 있어 cuisine을 공부하던 patisserie를 하던 법적인 부분은 동일합니다. 저희 영상에 자주 나오셨던 이미오즈 박씨나 대표 이미 법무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경력을 쌓아서 서류상으로 증명을 하거나 정부에서 인정하는 업장의 기준에 부합하거나 하는 것들에서의 차이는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영주권을 위한 것이면 전 많은 이유에서 cuisine을 공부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거나 낫다고 조언해 드리고요. 직업적인 면에서 봤을 때와 미래의 직업 선택권에서도 저는 cuisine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아래에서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주권 학과란 호주에서 부족한 직업군에 속한 직업을 선택하고 공부해서 호주 산업에 기여하는 사람들이 얻을 수 있는 호주 영주 비자죠. 그런데 부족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회계학과를 예를 들어볼 수 있는데 요리 분야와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부족한 직업군에 속해 있습니다. 하지만 요리학과와 다른 점은 부족 직업군에 속해 있다가 빠졌다가를 자주 반복하기 때문에 영주권을 준비하는 분들은 엄청 많은 스트레스를 겪었어요. 몇 년 동안 고생했는데 다른 학과로 갈아타는 경우도 흔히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요리 분야는 어떨까요? 다른 직업에 비해 꾸준하게 부족 직업군에 속하며 영주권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찾는 직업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호주에서 자국으로 되돌아간 사람들이 많은데 이 중에서 요리와 호텔 쪽 인력은 critical sector라고 분류해서 극인력 부족 분야로 선정이 되었고요. 학생들 또한 기존 일하는 시간에 제한이 있었던 것이 이제 풀타임으로 바뀔 정도로 극심한 인력난을 겪고 있는 중이며, 이번 기회로 호주가 완벽하게 요리, 호텔, 즉 이제 hospitality라고 불리는 요식 관광산업은 해외 인력이 중심이 되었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하게 되었죠. 조심스런 예상이지만 요리 쪽 분야는 호주에서만큼은 앞으로 다양한 학업, 취업, 이민의 기회가 생길 수밖에 없는 분야입니다. 캐나다같이 코로나 상황 때 막 영주권을 뿌렸던 것도 아니었고 천천히 국경을 열면서 예전의 교육산업, 관광산업, 이민산업을 단계적으로 확장시키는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 인력의 수요는 점진적으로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민 쪽에서 요리와 제과제빵 분야는 중심이 되는 학과로 자리 잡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도 그랬고 제과제빵 분야는 요리 쪽보다 산업의 크기나 그런 교육 쪽으로의 capa가 작기 때문에 만약 요식 분야에서 인력이 넘쳐나는 시기에 제과제빵 분야가 요리 분야보다는 먼저 부족 직업군에서 없어지게 될 거고요. 하지만 이제 몇 년간은 두 분야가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직업적인 부분을 보자면 이제 kitchen을 봐봅시다. Cold larder라고 하는 차가운 요리를 하는 섹션부터 약간 그릴과 팬 혹은 스토브로 나누이는 hot 섹션, 그리고 사세하게 본다면 entremetier, saucier 섹션 등 요리 쪽 분야는 다양하죠. 하지만 디저트 섹션은 하나입니다. 그죠? 그만큼 일하는 사람도 적겠죠. 요리 쪽이 10명이면 디저트는 이제 2명일 겁니다. 여기에서 서양 kitchen 대부분은 요리 막내가 디저트 분야를 같이 합니다. 깍두기 한 명을 주는 거죠. 요리대학교도 제과 제빵 분야만 가르쳐 주는 곳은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 요리와 제과제빵 학과를 같이 가르치죠. 대표적으로는 Sydney 르꼬르동블루와 2천만 원대 초반대 에볼루션 요리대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학과를 선택, 졸업하는 사람이 당연히 더 많고 제과제빵 분야는 상대적으로 더 적죠. 이와 비례하게 직장에서 요구하는 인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영주권에서 중요한 일을 구하고 경력을 쌓고 스폰서를 구하는 건 요리 분야와 큰 차이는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요리 분야가 기회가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직업과 직장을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는 나가줘야 내 자리가 생기는 것이니까요. 같은 분야이지만 굉장히 다른 분야인데 이걸 한 선상에서 바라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모바일 사업부에 취업을 해서 한 사람은 전자 쪽, 한 사람은 전기 쪽 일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겠지만 직업적으로 굉장히 다른 것이죠. 물론 레스토랑이냐 호텔이냐 retail shop이냐 등등등으로 다른 시각을 가지고 바라볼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fine dining급 레스토랑에서의 degustation, 코스 메뉴 혹은 이제 오마카세 메뉴에서 디저트는 하나의 연주로서 같은 선상에 있는 것은 맞지만 악기 자체가 바뀌는 느낌이랄까? 만약 코스 요리나 메뉴 중에 디저트가 걸그룹 중 하나의 포지션을 맡는 거라면 retail shop이나 하나의 제품을 무기로 하는 그렇게 마카롱샵은 소녀시대 중 솔로로 나와 활동하는 태연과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는 없지만 각자의 특성은 있으면서 다름을 추구하는 그런 것이죠. 소녀시대 짱. 저의 경험을 예를 들어보면 남들과는 저는 조금 또 달라요. 호주 같은 경우는 모든 섹션을 돈다고 하는데 여러 섹션을 거치면서 업장 전체의 흐름 또한 배우게 되죠.
보통은 요리를 시작하면 larder라고 하는 샐러드, 그런 차가운 요리를 하는 섹션에서 일을 배우게 되는데 보통 이때 디저트 섹션도 같이 배우게 됩니다. 전 요리를 10년 동안 했는데 디저트 분야에 관심이 사실 더 많아서 5스타 더 웨스틴 호텔에서 일했을 때 larder 섹션 CDP를 맡으면서 디저트 메뉴도 같이 만들었었어요. 거친 외모를 가진 것과 달리 굉장히 섬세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암튼 분야 요리에 관심이 많았던 터라 이런 것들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디저트 분야에 관심이 더 갔었죠. 그래서 부주방장이 되기 전에 디저트 섹션 in charge로도 들어갔었습니다. 이제 저의 경험과 비슷하게 요리 분야에서 있으시다가 제과제빵 디저트 쪽으로 가신 분은 많아요. 근데 사실 이제 페이스트리셰프에서 요리 쪽으로 넘어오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습니다. 서양 쪽으로 보면 대부분의 레스토랑이나 호텔 그리고 카페 등 이제 상업적인 kitchen에서 일할 수 있겠죠. 본인의 목표가 무엇이냐에 따라 호텔의 대량 생산을 배울 건지, 레스토랑에서의 창의성이나 고급 스킬을 배울 건지, 아니면 작은 업장의 전문적인 디저트를 배워서 운영과 사업을 배울 건지, 제과제빵 분야를 더 공부해서 빵 쪽으로 더 나갈 건지, 서양에 더 나은 기술을 익혀서 우리나라에서 가리키는 것들을 할 건지 등등등 할 건 아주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 슬슬 우리나라에서도 요리뿐만 아니라 디저트, 제과제빵 분야에 스타셰프를 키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바로 여러분들. 이 디저트, 이 파티서리 분야를 선택하는 이유 중에서 의외로 많은 분들이 추후 내 카페를, 작은 카페라도 차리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과제빵 분야를 공부하시게 되죠. 하지만 디저트 카페가 아닌 이상 요리를 공부하시는 게, 이 cuisine을 공부하시는 게 작은 카페를 계획하고 있으시다면 저는 더 유리하다고 봐요. 요리 과정은 기본적으로 제과제빵 분야를 같이 배웁니다. 제과제빵 분야는 더욱 세세하게 배우지만 요리 과정을 하면서 기본적인 디저트 원리는 다 배우게 되죠. 그 후로는 집에서 해보거나 업장에서 만들어 보시면 되고, 유튜브 보면서 전문적인 사이트 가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대량 생산하는 페이스트리 샵에서 가져와서 그냥 꾸미시기만 해도 돼요. 만약에 음식이 아닌 커피와 케이크 등 sweet을 주제로 하는 카페면 조금 이야기는 다르겠죠. 개인적으로 호주의 koi dessert bar를 한국으로, 한국식 제빵 디저트 분야인 파리바게뜨 스타일을 호주로 가져온 두 가지 사례를 잘 살펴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koi dessert bar는 제가 알기로 한 6천억인가에 팔렸어요. 오너 중에 한 분은 한국분이셨고요. 작은 디저트 가게에서 출발해서 이제는 많은 식당과 retail shop에 공급을 할 정도로 아주 많이 커진 회사이고, 디저트 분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구글에 찾아서 꼭 찾아보셔야 할 게 대량 생산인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quality를 자랑합니다. 진짜 이쁘고 맛있어요.
만약 이 같은 디저트 퀄리티나 넓혀갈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한국에 가져갈 자본만 된다면 꼭 제발 하시길 바래요. 저를 섭외해주세요. 홈페이지 주소는 영상 아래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꼭 보시길 바라고요. 개인적으로 페이스트리 셰프의 종합적인 미래가 담겨져 있다고 봅니다. 반면에 반대로 한국 스타일의 제과제빵을 가져와서 성공을 거둔 업장도 굉장히 많습니다. 서양권에서는 sourdough 같은 클래식하면서도 발효 과정이 담겨있는 빵 자체의 퀄리티를 그렇게 담은 제품이 인기가 있었다면, 한국과 대만 쪽에서 건너온 그런 파리바게트 형식의 고로케, 피자빵, 꽈배기 등의 제과제빵점의 인기는 진짜 실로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작게 시작했던 규모가 이제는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진 업장으로 성장한 곳도 꽤 많이 있습니다. 특히 대만 쪽에서 건너온 프랜차이저들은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을 예로 들어볼게요. 대다수의 요리사와 페이스트리 셰프님들은 직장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레스토랑이나 호텔 업장 안에서 제품과 서비스를 창조해내시고 관리자의 길로 들어서시는 회사원 개념의 일반적인 페이스트리 셰프가 있죠. 공부를 조금 더 하셔서 가르치는 일을 하시는 분들, 교사분들이나 교수분들이 계시는 거죠. R&D라고 하는 식품 개발 부서에 취업해서 케이크나 과자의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마케팅 부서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의외로 이 요식 산업이 여러 산업이랑 얽히고 얽혀 있어서 다양한 회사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도 많습니다. 개인 사업적으로 보면 더 무궁무진하죠. 사업이라는 게 생각하는 걸 돈으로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말하는 거니까요. 제가 몇 가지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같이 해보세요. 자, 첫 번째, 사진을 배웁니다. 작은 스튜디오를 차립니다. 본인이 만들고 꾸민 디저트 사진을 찍어서 올립니다. 다양한 의뢰가 들어올 거죠. 두 번째, 작은 스튜디오를 차려도 되고 작은 클래스를 열어도 되겠죠. 기초, 중급, 고급, 프로 식의 반을 만들어서 다양한 취미를 원하는 분들의 욕구를 맞춰줄 수도 있고, 학생분들이나 요리사분들도 당연히 찾을 거라고 봅니다. 세 번째, 전문성 있는 리테일 샵도 괜찮죠. 마카롱 전문점이라든지 일본의 에그타트 전문점이라든지 호주 멜번에 테이블 한두 개짜리 작은 카페들이 엄청 많은데 커피와 작은 페이스트리만을 가지고 사람 조지는 곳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도 이런 작은 개인 업장들 혹은 카페들이 모인 곳들이 생겨나면 진짜 좋을 텐데 대기업들이 가만 안 놔두겠죠.
지금 말씀드린 건 진짜 꿀팁입니다. 유학원이랑 관련이 없는 분야지만 한 번쯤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었던 기관입니다. 그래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 문의 주세요. 파티서리 유학을 하는 목표가 개인 사업이나 기술에 있고 회사원으로서의 목표가 아니시라면 제가 설명드릴 아래의 정보를 아주 자세히 보시길 바랍니다. Australian patisserie Academy, 줄여서 APA라는 학원 개념의 교육기관이 Sydney에 있습니다. Sydney에서는 대학이라는 개념이 있지 학원의 개념은 없었는데 아마 최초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홈페이지를 보시거나 호주 구글에 Australian Patisserie Academy를 검색하셔서 찾으세요. 제가 영상 아래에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학원 개념의 교육기관을 굉장히 눈여겨봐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앞서 말씀드린 페이스트리 셰프의 미래라고 생각하는 코이라는 업장의 제품의 기술적인 면을 여기에서 거의 다 배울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르꼬르동블루 파티서리 학과에서도 이런 건 배우지 못해요. 이런 걸 안 배운다고 해서 배운다고 해서 교육기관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방향이 조금 다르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 APA에서 제품 교육을 받고 블로그로 사업을 시작해서 대박 치신 분이 있습니다. 이미 5년, 6년 전에 몇십억 규모로 커졌다고 봤어요. 우리나라보다 앞선 퀄리티의 디저트를 배울 수 있는 곳은 흔치 않으니까요. APA는 정식 대학 교육기관이 아니라 단제품 혹은 패키지 제품들을 몇 시간 혹은 하루 정도의 단기간으로 익히는 학원 개념입니다. 그래서 유학이나 유학원에서는 이런 과정들을 찾아볼 수 없어요. 유학 비자 시스템이랑 조금 거리가 먼 것이니 유학원에서 돈을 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광고를 안 해요. 하지만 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서 배운 것을 가지고 할 게 무궁무진해요. 위에서 설명드린 그 파티셔리 셰프의 미래, 개인편, 개인 사업 쪽으로 간다면 설명드린 모든 걸 할 수 있는 중심을 갖추게 되시는 겁니다. 기술이 있고 제품을 만들어낼 능력이 있는데 이것을 시각화시키던 남들에게 가르쳐 주면서 다양한 레벨로 수강료를 뽑아낼 수도 있고 개인 SNS나 영상 채널을 키워서 그 자체의 플랫폼 수익도 얻을 수 있겠죠. IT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훨씬 많은 돈을 벌 수도 있을 겁니다. 홈페이지 제작부터 메뉴 만들기 혹은 네이버 스토어 등의 기존 플랫폼을 이용한 마케팅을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그냥 유명한 디저트 카페를 만들거나 힙한 작은 곳으로 시작해도 되겠죠. 페이스트리 셰프는 달콤하게 남의 지갑을 열게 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분야의 지식과 경험들이 합쳐져서 새로운 형태의 사업 수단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그 중심이 되는 제품 자체로서의 경쟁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겠죠. 일단 그 중심이 잡히게 되면 여러분들이 할 것들은 생각하시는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체력관리, 열정관리 하시는 하루가 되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